지난 3월 17일은 세계 수면의 날 World Sleep Day였다. 세계 수면학회는 수면의 중요성을 널리 홍보하기 위해 2008년부터 매년 3월 둘째 주 금요일을 세계 수면의 날로 정하고 이를 기념하고 있다. 수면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수면의 날까지 만들었을까? 불면증이야말로 만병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불면증이 계속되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져 우울증, 공황장애, 뇌졸중, 암, 치매 등에 취약해진다. 최근 세계 의학자들은 각종 질병을 한 번에 예방하는 방법을 찾아냈다. 잠이다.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수많은 질병에 걸릴 위험이 증가하고 결국 수명도 단축된다. 인생의 3분의 1인 잠의 질 이하에 따라 인생의 3분의 2 그 질 이하가 달렸다. 세계적인 수면과학자 매슈 워커 박사는 만성적 수면 부족을 자기 안락사라 표현했다. 자살률과 우울증에서 OECD 국가 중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 한국은 잠 못 자는 것도 최고다. OECD 회원국 평균 수면 시간이 8시간 22분인데 한국은 7시간 51분으로 꼴찌다. 자살률, 우울증, 불면증이 세계 최고라는 사실은 우울증과 불면증이 서로 악영향을 미쳐 심신의 생체 리듬을 파괴하고 자율신경을 엉망으로 만들어 결국 자살로 이끌기 때문이다. 설상가상, 졸음, 집중력 저하 등 교통사고, 산업재해, 각종 안전사고의 위험성도 훨씬 높다. 그런 연유로 숙면을 위한 산업, 슬리포노믹스 시장이 3조 원을 넘어서면서 뉴 블루 오션으로 등극할 정도다. 그렇다면 불면의 진범은 무엇인가? 미국의 건강매체 더 헬시에 따르면 진범은 생활습관이나 환경 요인보다 바로 수면 자세다. 최악의 자세는 엎드려 자는 자세다. 근육과 관절에 압박을 가해 아침에 얼굴이 붓기도 하고 안압이 높아져 안면 비대칭을 초래하며 허리, 등, 목을 긴장시킬 수도 있다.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는 괜찮다. 머리를 적당한 높이에 두고 자면 위산 역류 방지에도 도움이 된다. 하지만 예일대 의대 신경과 전문의이자 수면 전문가 브라이언 쿠 박사의 경고, 코골이와 수면성 무호흡증을 가진 경우 반드시 누워 자면 두 증상은 더 심해진다. 최선의 자세는 왼쪽 옆으로 누워 자는 것이다. 두 다리는 약간 웅크리고 엉덩이에 가해지는 압박을 덜기 위해 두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고 자는 것이다. 이 자세는 요통 완화와 코골이 예방은 물론 수면성 무호흡증이나 위산 역류 방지에도 효과적이다. 높은 베개는 피해야 한다. 목 근육을 긴장시켜 디스크 발생 위험을 높일 뿐 아니라 목주름 발생의 주범이다. 미디어업계의 거물 아리아나 허핑턴의 저서 수면혁명 중의 한 구절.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을 원한다면 수면을 그 첫걸음으로 삼아야 한다. 누구나 불면의 고통이 반복되면 건강을 잃고 불행해질 터. 흔히 세상에 번님내야 우리 어머니의 품에 안긴 아기처럼 푹 자자꾸나. 푹 잠이야말로 건강과 행복의 첫걸음인 것을.